코인 왕자입니다. 오늘은 이더리움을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다행히 보합에서 마감이 될 것 같고요. 이거에 따라서 알트코인들도 조금씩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 반등 나오는 건 아닌데 뒤에 가서 밀리는 코인들도 이번에 대장들의 어떤 형태에 따라서 빠른 반등이 알트코인이다 보니까 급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까지 열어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더리움은 오늘 이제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4월이 오늘이죠. 오늘부터 4월 4일까지입니다. 꼭 4월 4일이 아니고 길면 4월 4일에 봐서 발생을 할 거고 빠르면 오늘도 가능합니다. 오늘 9시 이후가 되겠죠. 자, 뭐냐면 결과예요. 결과. 뭐에 대한 결과? 방향. 어디로 갈 거냐? 그래서 이거는 가격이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얼마를 뚫어야 된다. 4월 4일까지 늦어도 얼마가 올라가야 된다. 이런 게 없습니다. 기준가가 없어요. 그래서 4월 4일 날 갔을 때 방향이 상방으로 틀어서 올라가고 있다든지 아니면 4일 4일까지 안 가고 4월 1일 오늘이나 뭐 내일 정도 가서 올라가기 시작할 수도 있거든요. 이 방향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 4일 동안에 이더리움에 대한 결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에 대한 결과냐면 앞으로 우상향이 될래? 아니면 지금부터 계속 또 더 빠질래? 자, 이거에 대한 결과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근데 비트코인 따라서 이더리움도 사실 크게 바뀐 건 없어요. 뭐 추세가 넘어갔다든지 뭐 그런 데이터는 없거든요. 근데 우리가 지금 상황에서 왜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에 대한 관점을 더 높게 봐야 되는지 그거를 분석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자, 최근까지 비트코인은 이렇게 갔습니다. 자, 간 걸 다 따지면 지금 이렇게 이게 끝이에요. 그러니까 고점까지 올라갔다가 고점에서 횡보 나오고 밀린 거. 그럼 각도를 보게 되면은 야, 이제 올라갔다가 이제 살짝 밑으로 꺾였구나. 그냥 이 정도거든요. 여기가 이제 여기까지가 비트코인. 자, 그런데 여기부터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내려와서 현재 여기 있는 게 이더리움입니다. 여기까지는 비트코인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각도로 봤을 때 왜 이렇게 따지냐면 여긴 비트, 여긴 이더인데 아무리 봐도 우리가 상승할 때 코인들이 어떻게 올라가? 이렇게 올라가죠. 그럼 마찬가지예요. 얘도. 얘를 뒤집은 건데 상승했을 때 이렇게 이렇게 급반등으로 올라와 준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럼 최대한 올라가고 나면 올라갈 자리가 없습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크게 가고 나서 뭐가 나온다? 조정이라는 게 발생해요. 바로 무너지지 않는다고 해도 조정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뒤집어 놓은 게 현재 이더리움입니다. 근데 얘가 지금 알트코인하고 짬뽕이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이거를 봐야 돼요. 왜냐면 이번에 이더리움이 단기 반등이 나올 때 1차를 넘어갈 건지 못 넘어갈 건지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총 정리를 좀 잠깐 해드리면 4월 1일부터 4월까지 올라가는 거는 그냥 기본 방향이야. 기본 방향.
가격이 없다 그랬죠. 이쪽으로 틀 건지 이쪽으로 틀 건지에 대한 기본적인 방향인 거고, 방향이 잡혀버린 다음에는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냐면 약 290에서 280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여기죠. 그러면 현재 가격을 보면은 현재가 대비했을 때 올라갈 수 있는 폭이 한 11% 정도 나옵니다. 이거는 뭐 빠르게 올라가면 11%인데 사실 천천히 올라간다 그러면 가격은 바뀔 수 있어요. 10%대 뭐 이렇게 9%대로 변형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바닥을 찍고 반등 자리이기 때문에 뭐 여기에 오든 이렇게 오든 각도가 이렇게 오든 이쪽 라인에는 한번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아니면 진짜 느슨해서 뭐 8%밖에 못 나온다. 그래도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지금 만들어졌습니다. 이걸 이제 봐야 되는 게, 만약에 기본적인 가격이 넘어가서 상승으로 올라가 준다. 상승 올라갔는데 1차 저항에 도달했다. 만약에 여기가 뚫린다 그러면 400만 원까지 바로 올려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간격폭이 한 100만 원 이상 증가될 수 있습니다. 자, 문제는 여기를 만약에 맞고 떨어진다고 했을 때는 다시 자리를 잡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존 저가를 부수고 내려가기보다는 여기에서 박스권 형태를 줄 가능성이 높아요. 왜 그러냐면 지금 이더리움이 사실 빠질 공간이 없습니다. 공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뭐 추가 하락이 된다고 하면 예를 들어서 주봉으로 좀 길게 봤을 때 그동안에 이제 밀린 거 대비해서 보게 되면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돌파 시점 기준으로 돌파 시점 때와 지켜줬을 때 기준이에요. 이번에도 지켜주었고, 그래서 지금 깨질 거면 이더리움이 아예 초박살이 나야지. 그러니까 지금 자리를 보면 막 위에서 이렇게 무너져야지. 여기서 이렇게 이게 등장을 아예 해버리면 그냥 뭐 알트코인 시장 끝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붕괴가 되지는 않았어요. 그죠? 전체적으로 자리를 지켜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낙폭에 대한 부분이 너무 크다 보니까 여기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거고, 그 기술적인 반등으로 인해서 1차 상승까지 가줄지 아니면 여기가 뚫릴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이 공간은 지금 누구만 갖추고 있다? 이더리움하고 알트코인들만 유일하게 갖추고 있어요. 자, 그리고 밑으로 만약에 반등 안 나오고 빠진다 그래도 이렇게 갔다가 다시 빠진다 그래 해봐야 크게 마이너스 폭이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공간이 작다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였죠. 기존에 밀렸다가 여기도 마찬가지, 찍고 반등했는데 다시 밀렸는데 다시 반등, 여기도 마찬가지, 밀렸다가 반등 다시 내려왔는데 이번에 반등 자리. 그러니까 이번 주 다행히 이제 첫 주예요. 시간이 좀 길었다고 한다면 그 중간에 어떤 출렁임 현상이 있었을 텐데 이제 이 부분이 좀 다행으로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상단으로 놓고 봤을 때 기준은 여전히 1차 선 자체도 깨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근데 이거는 이제 기존도 똑같거든요. 2차 선까지 내려왔어요.
이번에도 2차 선까지는 한번 왔습니다. 근데 붕괴가 되지 않았어요. 붕괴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뭐다? 나쁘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 현재 정상적으로 그냥 지 흐름대로 가는 겁니다. 언제 이후로? 돌파 시점 이후로. 왜? 여기부터 방향 전환이 발생했기 때문에 갔다가 내려온 건 있지만 망가졌냐? 그렇게 볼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반등을 최대한 활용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번 반등이 혹시라도 나오게 된다면 얼마까지 올 수 있냐면 max는 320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면 현재 가격 대비 여기까지 놓고 보게 되면 24% 정도 올라올 수 있습니다. 만약에 느슨하게 올라간다 그래도 약 20% 정도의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까지는 이제 사실 1차가 뚫려야 돼요. 1차 뚫려야지 여기가 이제 2차 구간이니까. 자, 근데 여기 이렇게 올라와 줄 때 코인들이 뭐 할 수 있다? 네, 대량 급등이나 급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높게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과거 우리가 이력을 보게 되면 오늘 이게 왜 중요한, 이더리움이 만약에 20 올라간다고 했을 때 알트코인들은 20% 보통 곱하기 한 2배, 많게는 이제 3배가 적용이 됐어요. 이렇게. 그럼 이 시세가 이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적게는 그럼 40%에서 60%의 시세가 나왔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걸 부인할 수는 없어요. 그동안의 데이터가 이러니까. 그래서 어떻게 이번 주 첫 주를 굉장히 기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4월이 된 오늘 시점에서 긴장을 좀 하면서 지켜봤으면 좋겠어요. 4월 4일까지. 그래서 좀 추가적인 부분은 제가 오늘 라이브 방송 때, 저녁 방송 때 안내를 다시 해드릴 건데, 현재 상황에서는 이더리움이 하락폭이 거의 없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야, 그래도 비트코인이 하락하면 이거 밀리지 않을까 이런 고민이 될 수 있거든요. 그건 맞습니다. 그런데 아까 전에 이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공간폭이 적어요. 이번에 비트코인 하락이 됐을 때 지금까지 똑같이 내려왔습니다. 오히려 이더리움이 더 빠졌죠. 더 빠졌고 흐름은 좋지 않습니다. 대신에 비트코인보다 떨어질 때 낙폭이 더 길다 보니까 뭐가 발생했냐면 반등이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빠르게 잡혔습니다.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인데 고점에서 이제 이렇게 보면 또 비트코인도 여기서 어떻게 동시 반등이 잡힌 상태입니다. 다행히. 자, 그러면 이번에 이더리움이 반등해 줄 때 비트코인도 지금 추세 상단까지 멀지가 않잖아요. 여기를 터치해 주거나 여기를 뚫을 가능성이 있겠죠. 지금 어차피 이더리움 단기 포지션하고 비트코인 단기 포지션하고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봤을 때 비트가 단기적으로 그냥 지 혼자 빠질 가능성은 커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은 저항 자리예요. 테더 dominance로 봐도 마찬가지인데 지금이 비트코인이 제일 힘들어하는 자리입니다. 어디? 하단을 부수고 다시 내려가야 되는데 이 하단을 지금 힘들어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상단까지 그럼 공간으로 보자면 요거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어떻게 4월 4일까지에 대한 기대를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보는 거는 기본적 값이 4월 4일까지 이더리움이 먼저 넘어가 주게 된다면 바로 비트코인이 뒤따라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의 시장은 전체적으로 단기 반등이 나온다든지 이더리움이 1차 구간까지 시세가 줄 때까지 알트코인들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 많이 하지 마시고 현재 흐름이 이렇게 흘러갈 수 있기 때문에 이쪽에 대한 무게를 두고 이번 주 전략을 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뵙겠습니다.